네, 안녕하세요. 인터파크 티켓에서 준비한 피크닉 두 번째 공연. 저희는 세 번째인데 그 피크닉이란 게 두 번째라고 합니다. 네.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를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피크닉은 인터파크 티켓에서 우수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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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소극장 공연을 발굴 및 소개하고 고객들의 문화생활을 지원하기 위해서 마련한 프로모션입니다. 오늘 우리 공연한 배우들 간단하게 인사 혹은 뭐 소감 한마디씩 듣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그쪽부터 쭉 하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현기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가시는 길 조심히 가시고요. 늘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감성배우 박규원입니다. 오늘 오다 보니까 날씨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오늘 이 인터파크 피크닉과 가장 어울리는 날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날씨만큼 행복하시고요. 늦은 시간, 왜 이렇게 말을 더듬니? <laughs> 늦은 시간 집에 조심히 돌아가시고 남은 저희 웨스턴 스토리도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조세핀 마커스 케이트 코벤 역할의 최수진입니다. 늘 좋은 에너지와 엔돌핀을 갖고 돌아가는 공연인데요. 여러분께서도 늘 저희와 같은 마음으로 돌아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laughs> 무대에 서고 있습니다. 오늘 또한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더 배로 에너지 얻고 돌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더 듣는 게 옮았나 봐요. <laughs> 여러분 계속 나머지 공연들도 관심 가져주시고 소문도 많이 내주시고 이제 이러다가 어영부영 하다가 막공이야. <laughs> 그러니까 모두 급하게 많이 많이 <laughs> 찾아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뭐 한 벌써 2달 남짓 공연한 것 같은데요. 그동안에 여러분들 같이 즐거워해 주시는 거 보면서 저희도 많이 즐거웠고, 이제 남은 한 달 동안 여러분들 좀 삶에 일상에 소소한 위로가 좀 될 수 있게 오시면 좀 즐거우실 수 있도록 저희도 더 열심히 저희가 즐거운 에너지 먼저 좀 충전해 놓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 살롱의 주인 제인 존슨 역의 조영화입니다. 일단 우선 귀한 시간 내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객석을 웃음꽃으로 이렇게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주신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공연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남은 공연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주변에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이어트 어프 프레디 심슨 역할을 맡은 최호승입니다. 이제 공연이 한 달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번이 아니면 또 언제 보겠습니까? 이렇게 다 저희들을 말이죠. 그러니까 많이 많이 더 찾아와 주시고 그만큼 여러분들이 찾아와 주시는 그런 귀한 발걸음이나 시간을 저희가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서 매회 매회 할 테니 꼭 많이 많이 와주시고 늘 건강하시고 늘 행복하시고 늘 아프지 마시고 하시는 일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다 꼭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드 역의 정재헌입니다. 인터파크 피크닉 소품이잖아요. 네, 여러분들에게 오늘 소품 같은 하루 선사해드렸다. 이렇게 네, 평가하고 있습니다. 좋았잖아요, 오늘 그렇죠? 네, 굉장히 좋은 하루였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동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와 함께 한 이 두 번째 피크닉이 여러분들 마음속에 즐거운 소풍 같은 추억이 되었길 바라며 앞으로 계속될 피크닉 공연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전에 공지해드린 것처럼 10일 피크닉 공연 종료 후 구매 아이디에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 재예매 시 사용 가능한 2,000원 또봄 쿠폰을 발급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꼭 또 봐주세요. 네. 뮤지컬 웨스턴 스토리는 6월 9일까지 계속되니 또봄 쿠폰을 사용하셔서 한 번 더 서부로 찾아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다 같이 포토타임 한번 할까요?
좋아요.
네. 자, 가운데로 모여서
뭐해? 뭐해?
보이시고.
포토타임을 한번 해보는 걸로 해요. 네. 아, 네. 네. 아니, 아니, 서서.
아니야.
아유, 그럼요. 내가 앉아.
왜?
왜요? 왜?
소품이 있으면 좋죠.
아,
아, 예. 아, 좋아요. 네.
잘하네요.
자, 우리 어떻게? 자, 우리의 기준으로 왼쪽부터 바라볼까요?
그래.
네. 네. 왼쪽.
감사합니다.
하.
헤헤.
이거 하면 아저씨래요.
헤헤. 아니, 저 아저씨인데
저 형, 저도 했어요. 자, 그러면 정면.
이렇게 하면
위도 한 번씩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다 하고 위에 갈 거예요. 걱정 마세요. 저는 이거 시간 굉장히 오래 해요.
성급했네.
네, 마음껏 찍으세요.
감사합니다. 레깅스 아닙니다.
그리고 오른쪽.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2층 왼쪽.
와우. 감사합니다.
2층이야 왼쪽.
2층 왼쪽. 감사합니다.
2층 가운데.
가운데.
그럼요.
2층이라서
고루고루 공평하게. 그리고 2층 오른쪽.
왜 이렇게 쑥덕거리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면.
정면. 자, 한번 웃을까요?
<laughs>
같이 웃어요.
네, 안 웃으실 거예요. 예, 뭐 소리 들어가니까 안 웃으실 거예요. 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인사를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아, 좋습니다. 자,
다 같이 서서. 네.
원래 자리로.
네.
친해 보이게 손잡고 할까요?
네, 좋죠, 좋죠. 네. 어떻게 할까요? 마지막 인사를 한번 정해보세요.
뭐 저희 하던 대로.
어떤가요?
하던 대로 아무 말이 없는데
네?
정해보세요.
인사 구호를 정해달라는 거잖아요.
구호요?
네.
안녕히 가세요요.
아, 좋죠.
내릴 때 가세요요.
안녕히
가세요.
아, 너무 좋다.
네. 하겠습니다. 자, 시작. 안녕히 가세요.
감사합니다.